요소수 부족 사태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겠습니다. 요소수 부족 사태가 심각합니다. 화물차량뿐만 아니라 물류 등 산업 전반에 미칠 파장을 국민께서는 우려하고 계십니다. 일요일 오후 긴급점검회의를 열고 요소수 긴급 대응 원내 티에프를 꾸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요소수 부족 사태는 국제정세 변화에 따른 글로벌 공급망 재편에 기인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앞으로 요소수 문제를 넘어서서 수입선이 이렇게 독점되거나 다변화되지 못한 영역에서 여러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 문제를 계기로 삼아서 수입선 다변화나 또 국내에서 최소한의 생산 기반을 확보하는 문제까지 고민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글로벌 공급망 재편에 따른 차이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수입 의존도가 높은 필수재, 등급관리제 도입 검토를 제안드렸습니다. 관계부처 중심으로 의존도가 높은 품목을 전수조사하고 이를 토대로 위험 등급을 분류해 체계적으로 관리하자는 내용입니다. 중국 수입 의존도가 큰 우리나라는 향후에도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산업용 요소 중국 의존도는 작년 팔십팔 퍼센트에서 올해는 구월 현재까지 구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비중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특정 국가 수입 품목이 삼십일 점 삼 퍼센트에 달하고 이 중 절반이 중국산이란 분석도 있습니다. 요소수로 시작한 차이나 리스크 상황을 방치하면 자칫 일본 소부장 사태가 반복될 가능성이 큰 이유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틈탄 매점 매석이나 가격 담합에는 엄중히 대처해 주실 것도 당부드렸습니다. 공동체를 위기에 빠뜨리고 개인 이윤만을 추구한 행위에는 어떠한 타협도 없어야 합니다. 요소수 수입 재개를 위한 중국 특사단 파견도 정부에 요청드렸습니다. 급변하는 국제 정세도 중요하지만 국익에 우선한 실용주의 외교도 필요합니다. 위급한 시기에 맞춘 외교 당국의 적극적인 대응을 당부드립니다. 선거 국면이지만 국익과 민생에 여야가 없는 만큼 야당 후보들께서도 힘을 보태주셨으면 합니다. 민생 현안에 가장 신속하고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는 대한민국 대전환 선대위가 되겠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이재명의 웹자서전 에피소드 일곱 번째, 가난하다고 사랑을 모르겠는가. 석 달치 밀린 월급을 받기로 한 날이었다. 달뜬 마음으로 평소처럼 사 킬로미터를 걸어 창곡동 목걸이 공장으로 출근했다. 하지만 공장문이 닫혀 있었다. 상황 파악은 오래 걸리지 않았다. 사장이 직원들 월급을 떼먹고 야 반도주를 한 것이었다. 밤 아홉 시가 넘어 퇴근하던 길을 벌건 대낮에 타덜타덜 걸어 돌아왔다. 하루 열두 시간 구십 일치의 노동이 가뭇없이 사라져버렸다. 요즘처럼 친구의 도움 받을 길도 없었다. 게다가 나는 열세 살 취업연령 미달에 이름도 남의 이름을 빌려 다니던 중이었다. 엄마, 엄마는 집에서 부업으로 북어포를 짓고 있었다.
엄마를 보는 순간 갑자기 눈물이 솟구쳤다. 깊이를 알 수 없는 억울함이 몰려왔다. 놀란 엄마가 뛰어나와 나를 안으며 토닥였지만 내 울음은 오히려 더 커졌다. 이제 돌아보건대 아마도 엄마가 더 아프고 억울하고 슬펐을 것이다. 다시 동마고무라는 콘덴서용 고무 부품 공장에 취업했다. 모터로 회전하는 샌드페이퍼 연마기에 사출기로 찍어낸 고무기판을 갈아내는 일이었다. 소위 빼빠지는 것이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손바닥이 닳고 지문이 사라지더니 피가 흘러나왔다. 야근은 밤 열 시, 철야는 새벽 두 시, 철야하는 날이면 통금 시간 때문에 새벽 네 시까지 공장바닥에서 자다가 귀가했다. 통금 해제까지 잠이 안 오면 노래를 배우거나 얘기를 나누며 시간을 때웠다. 그때 강원도 출신 꼬마 노동자에게 배운 최초의 최신 유행가가 하남석의 밤에 떠난 여인이다. 하루는 연마기에 손가락이 말려 들어갔다. 부실한 치료 덕에 내 왼쪽 중지 손톱에는 지금도 검은 고무가루가 남아있다. 산업재해로 치료받는 기간에는 월급의 칠십 퍼센트를 준다는 법 같은 건 알지도 못했고 회사에서도 그럴 마음은 전혀 없었다. 월급을 받기 위해 왼손에 깁스를 한 채로 공장에 나가서 남은 한 손으로 일했다. 한 손으로 일하는데도 월급을 다 준다는 것이 오히려 고마웠다. 재명아, 깁스 푼 다음에 나가라. 손이 남아나질 않겠다. 하지만 엄마는 나를 말리지 못했고 대신 나와 출퇴근길을 동행하는 것으로 안타까움을 대신했다. 밤늦은 시간까지 공중 화장실에서 일하다가 공장으로 데리러 왔고 철야하는 날이면 새벽 네 시에 데리러 왔다. 그건 가진 것도 힘도 없는 엄마가 어린 아들에게 준 최고의 사랑이었다. 세상이 모두 잠든 새벽에 엄마와 둘이 상대원동 비탈길을 오르면 숨도 차고 힘들었지만 잡은 엄마 손을 발걸음에 맞추어 신명나게 흔들며 나는 행복했다. 엄마와 함께라면 길고 긴 하루의 고된 노동은 아무 문제가 아니었다. 엄마 손은 언제나 따뜻했다. 섣달 그믐날처럼 차가운 삶을 견디게 하는 것은 그런 온기다. 어느 시인의 말처럼 가난하다고 사랑을 모르겠는가.